같은 다른 원자재 값도 요동치고 있습니다. 강은나래 기자입니다.
국내 금값이 일 그램당 십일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올해만 이십팔 퍼센트 올라 표준 금거래소에서 삼 점 칠오 그램 순금 한 돈짜리 돌반지가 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국제 금값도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금 현물 가격은 지난 이십육 일 역대 처음으로 장중 온스당 이천칠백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덩달아 은값도 올 들어 삼십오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십이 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금과 은은 주식이나 가상자산과 대비되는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로 글로벌 통화정책 전환이 본격화한 데다 중동 정세 불안도 심해지면서 자산가치 불확실성이 커지자 이런 안전자산들이 강세를 보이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에 더해 세계 원자재 수요를